많이 팔린 가성비 스키 스노우보드복 베스트 추천. FUZZO 레이튼 티타늄 패딩 스키복 상하 세트는 완벽한 스키 시즌의 필수 아이템이에요. 다양한 고객들의 리뷰를 살펴보면 이 제품은 디자인과 기능성을 모두 갖춘 멋진 선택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특히 넉넉한 핏 덕분에 편안하게 여러 겹을 레이어링 할 수 있다는 점이 정말 마음에 들어요. 바지는 도톰하고 따뜻해 겨울철에도 걱정 없이 착용할 수 있으며 상의도 스타일리시하게 잘 맞는다고 하네요. 또한 조절 가능한 허리 디자인은 개인의 체형에 맞게 편리하게 조절할 수 있는 장점이 있답니다. 사이즈는 다소 여유있게 나온다는 의견이 많으니 구매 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색상과 디자인 모두 만족스럽다는 평이 주를 이루며 스키장에서도 눈길을 사로잡을 아이템으로 추천합니다. 이번 겨울 ONAKY 남녀공용 스키복 상하 세트를 만나보세요. 많은 분들이 디자인과 기능성을 극찬하고 있어요. 방수와 방풍 기능이 뛰어나서 눈이나 바람에도 걱정 없이 스키를 즐길 수 있답니다. 착용감도 정말 좋고 가볍지만 따뜻한 느낌이 최고예요. 허리와 어깨 부분의 조절 기능 덕분에 누구나 맞춤형으로 입을 수 있어 커플룩으로도 추천합니다. 블랙 컬러의 세련된 디자인은 어디서나 스타일리시하게 소화할 수 있게 해주네요. 올겨울 스노보드의 완벽한 아이템입니다. Zebeer 스키복 세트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블랙과 화이트의 조화가 너무 세련되고 깔끔해서 어떤 스타일에도 잘 어울려요. 착용감이 뛰어나고 활동성이 좋아서 스키나 보드를 탈 때 전혀 불편함이 없답니다. 보온성과 방수 기능도 완벽해 찬 바람 속에서도 따뜻하고 쾌적하게 유지할 수 있어요. 다양한 주머니 디자인 덕분에 소지품 수납도 편리하답니다. 가격 대비 퀄리티가 정말 훌륭해요. 이 스키복을 입으면 어깨가 쫙 펴지는 기분이에요. 여러분도 꼭 경험해보세요.